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현정입니다. 신청곡 정의송 가수님의 님이여 갖고 왔습니다. 우리도 이 멋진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많은 유명 가수님들이 불렀죠? <laughs> 인기가 많아요. 그죠? 명곡이라. 이 곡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발표된 곡이에요. 우리도 이 멋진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제가 잘 배우도록 가르쳐드리겠습니다. <laughs> 우선 일 절 제가 부르고선 티칭하겠습니다. 님이여 님이시여 기어이 가시나요? 뒷산에 접동새가 여태도록 우는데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사랑 다 주기 전에 살아가는 오늘도 내일이 님의 향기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내 님이여. 음, 여기까지가 일 절입니다. 음, 애절하죠? 우리도 잘 배워서 잘 불러보도록 해요.
음, 여기 하나, 둘, 셋. 세 박자 쉬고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앞에 예령음을 넣어야 돼요. 은, 은이라고. 은, 님이여, 이히여. 아셨죠? 음, 은님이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님이여 하고 또 여기 또 은자 또 넣어주시고 은님이 시, 님이 음, 내성모 이, 이 두 번 내주세요. 님이 시요, 님이 시, 시자에서 반꺾기 해주세요. 반꺾기란 꾸며주는 음을 반꺾기라고 해요. 두 번, 두 개로 꺾죠. 님이 시요, 님이 시요. 두성 플러스 복부 바이브레이션 해주세요. 으, 그리고 쿵하고 기어이 기어이 내성모음 내주면서 기어이. 이게 두 박자죠. 이건 십육 분음표고 이건 팔 분음표. 음. 그러니까 기어이 쿵 가시나요. 여기 이제 음, 셋 있다는 편은 앞에 자를 첫 자를 강조해 주셔야 돼요. 가시나요. 나자 여기도 반꺾기 해주세요. 꾸며주는 음 아셨죠? 나요 쿵 뒷산에. 우선 거기까지 해볼게요. 님이여. 하나 둘 셋. 님이여 님이시여 기어이 가시나요. 뒷산에 뒷산에 뒷자 강조해 주시고 뒷산에 좋아요. 쿵 접동 접동새가 음 내성모음 내주세요. 접동동새가 접 접동새가 아셨죠? 바이브레이션 쿵 여태 도 도 음, 연결해 주, 연결해 주려면 도 내성모음 내주면서 연결해 주세요. 여태 도 로 로 올려주면서 로는 로 하면서 또 아래로 내려오죠. 로 우는데 우는데 십육 분음 벼락 빨리 해주셔야 돼요. 우는데 내성모음 내주면서요. 우는데 좋아요. 해볼게요. 님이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님이여 님이시여 그 기어이 그 가시나요? 그 뒷산에 그 접동새가 그 여태도록 우는데 그 가시면 떠나시면 가, 가, 가시면 시, 가, 가시면 여기 반복 해주세요. 가시면 아셨죠? 가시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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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나죠? 나오죠? 스마일. 가, 가시면, 가시면, 떠나시면 뒤집는 목. 음, 진성, 가성, 진성. 가, 떠나, 나, 나. 음, 내성목 넣어주세요. 떠나시면, 여기 반꺾기, 시면, 며, 구. 어, 여기다. 흐, 어쩌라. 히읗자가 나와요. 히, 히읗, 이응. 허, 허, 히, 허, 허, 허. 허쩌라. 그걸 갖다가, 음, 어, 잡아 끌지 말고 바깥으로, 음, 품어주세요. 허쩌라, 허쩌라, 고, 고, 고. 고에서는, 음, 여기 어쩌라고, 어쩌라고. 여기 뒤집는 목 해주세요. 뒤집는 목. 어쩌라, 허쩌라, 허쩌, 허쩌라, 고. 뒤집는 목 해주고서, 오, 바이브레이션 아셨죠? 두성. 어, 복부 바이브레이션 해주세요. 그리고 한이 되어 못 가오. 앞에다가 하자를 넣어주세요. 한이 되어 못 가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강조해주세요. 아니 되어 못 가오. 여기까지 해볼게요. 가시면 그 가시면 떠나시면 그 허쩌라 허쩌라고 한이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은 앞에다가 음, 어, 은을 넣어주세요. 음, 음, 아. 네. 은, 예령음 은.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앞에다가 은 예령음 넣어주시고 나를 두고 못 가오. 니 이거는 아래서부터 눌러서 밀어 올려주세요. 이, 이 아래서부터 밀어갖고 꾹 눌러서 올려주세요. 이 사랑 다 다자 이 사랑 다 주, 주, 주 내성모 주, 기, 기 내성모 내주세요. 주, 기 천에 반 꺾기 해주세요. 천에 음, 아셨죠? 그리고 쿵 살아가는 오 음, 여기서 살짝 도둑숨 쉬어주세요. 오, 오 밀어주면서 오 하고서 살짝 쉬어주고 늘 음, 살아가는 살아가 살아가는 오 늘 또 내일이 음, 여기는 반 꺾기 해주세요. 이, 이래서 또 음, 내성목 내주시고요. 내일이 좋아요. 여기까지 해볼게요. 나를 두고 못 가오. 하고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사랑 다 주기 전에 그 살아가는 오늘 또 내일이 그 님의 향기뿐인데 은 여기도 앞에도 예령음 넣어주세요. 은, 니, 님의 에, 에, 음, 님의 에, 님의 이렇게 해주세요. 음, 님의 하면은 발음이 안 돼갖고 노래가 안 돼요. 에, 에로 해주세요. 에, 에 아셨죠? 니 여기도 내성 모음 내주시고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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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의 향기뿐인데 뿐 강조해 주시고 님의 향기뿐인데 이, 이, 세 번 내주세요. 인데 바이브레이션 후 님이요. 여기다 이제 음, 앞에 예령음을 꺾어주세요. 그러면 흐, 흐, 히읗이 나오죠. 흐님이요 아셨죠? 흐님이요 님이시여. 여기는 그냥 음, 예령 은으로 해주시고요. 님이시여 시여. 여기도 음, 님이시여 반 꺾기 해주세요. 님이시여 반 꺾기 해주세요. 시여. 쿵. 차라리 여기도 여기는 뒤집는 목. 차라리 여기는 차자 뒤집는 목 해주세요. 차라리 차라 차라라 아 내성목 해주시고 차라 리 리 하면서 살짝 내려 리 아셨죠? 차라 차라리 차라리 아셨죠? 차라리. 그리고 여기는 죽으려 여기는 발성을 해주세요. 아래서 배, 음, 아랫배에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추, 추, 죽으려 해볼게요. 우선은 님의 향기뿐인데부터 해볼게요. 님의 향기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 흑님이 흑, 앞에 예령음을 꺾어주면서 흔님이 없는 세상은 하나하나 이건 여기는 짚고 넘어가세요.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 천지요. 아셨죠? 네, 네, 에. 음, 예령음 넣어주시고요. 네, 네, 사모하는 사모, 사모. 빨리 해주셔야 되겠죠? 십육 분은 되니까. 네, 네, 에, 이런 저기 내성모. 네, 네, 사모하는 하는 여기서 이제 는자에서 네, 사모하는 어, 꺾어주세요. 반 꺾기 해주세요. 반 꺾기. 어, 반 꺾기란 꾸며주는 음, 두 개로 꺾는다고 했죠? 네, 사모하는 님이여. 그리고서 여기 앞에 그 님 앞에 예령음 있는데 거기 흥 거기를 또 어, 예령음 거기를 꺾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흥내 님이여 흥내니 님이여 님이여. 좋아요. 그 아하 아하, 아하, 저기 하, 앞에다가 하자를 넣어주셔야 돼요. 하, 네, 음, 음, 네. 여기 예령음, 흥, 흥, 네. 님이 여기도 흥, 어, 예령음을 꺾어주면서 흥네, 흥님이여. 여기까지 해볼게요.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아무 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하네 님이여. 이제 다 배웠습니다. 이 절로 갑니다. 아, 배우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많이 듣고 불러보고 하셔야지 늘어요. <laughs> 잘하실 겁니다. 많이 듣고 불러보고 또 마이크 두고 또 불러보고 아셨죠? 하나, 둘, 셋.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나 어쩌나 그 한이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그 사랑 전에 가슴 가슴 마디 뼈마디마다 님의 손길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에 살아 무엇하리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하, 내 님이여. 하, 내 님이여. 또 해보겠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laughs> 많이 듣고 따라 부르고 하다 보면 잘할 수 있답니다. <laughs> 노래가 애절하죠?
님이여 님이시여 기어이 가시나요? 뒷산에 접동새가 여태도록 우는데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사랑 다 주기 전에 살아가는 오늘 또 내일이 님의 향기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내 님이여.
많이 듣고 따라해보시고 아셨죠? <laughs> 가사가 생각 안 나면은 적으세요. 적다 보면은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적다 보면 외워집니다. 아셨죠? <laughs> 하나, 둘, 셋.
가시면 떠나시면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고 나를 두고 못 가고 그 사랑 가기 전에 가슴 가슴마디 뼈마디마다 님의 손길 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고 님이 없는 세상에 살아 무엇하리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내 님이여. 아, 내 님이여.
배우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바이바이.